안녕하세요. 사랑액체괴물입니다. 네, 제가 이번 시간에는 만드는 것과 먹방을 안 해요. 제가 내일 친구들이랑 놀기로 했어요. 와. 근데 그거 영상 찍을 수도 있어요. 친구가 5명인데 원래 저까지 합치면 5명이에요. 원래는 4명이었거든요, 합치면. 근데 오늘 한 명 더 초대해가지고 5명이 되었습니다. 네, 제가 친구들이랑 저희 집에서 피자 먹고 놀 거예요, 방방 타면서. 근데 비 온다고 하더라고요. 아닌가. 어쨌든 비 온다고 한 것 같아요. 비 안 왔으면 좋겠지만 피자 먹고 저희 친구들은 소개는 못할 것 같고 친구들 오기 전에는 찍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제가 지금 배가 고픈데 지금 아까 밥을 먹었어요. 라면 먹었거든요. 컵라면. 뭐 먹었냐면 제가 뭐 먹었냐면요. 지금 제가 이동하고 있습니다. 이거 먹었어요. 코코코 스파게티. 이거 먹었는데 사리곰탕? 이것도 있더라고요. 근데 저는 스파게티가 더 좋았습니다. 아니에요. 배가 너무 고파요. 지금 너무 배고파서 지금 먹을 거 찾고 다니는 중이에요. 지금 먹을 게 너무 없어요. 냉장고 안은 비공개고요. 먹을 게 있긴 한데 아이스크림 있어요. 아이스크림. 아이스크림. 저 잠깐 어디 좀 갔다 올게요. 네, 제가 먹방은 오늘 못 찍어요. 영상을 아예 오늘은 못 올리고요. 월요일부터는 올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제가 못 올릴 수 있어요.
곧 있으면 운동이라서 운동 연습한대요. 그래가지고 운동 연습하는데 바빠가지고 못할 수도 있어요. 운동 연습을 하는데 영상을 못 찍을 수 있어요. 이렇게 해도 밝지 않아요? 아닌가? 네, 어쨌든 지금까지 사랑액체괴물이었습니다. 네, 영상 자주 못 올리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. <laughs> 저희 집 속에는 나중에 정리 잘 돼 있을 때 하도록 하겠고요. 방 소개도 할 수 있으면 할게요. 안녕. 안녕. 제가 이제 운동 연습하니까 운동이 끝나면 이제 영상 자주 올리도록 하겠고요. 네, 구독자분들 정말 사랑해요. 제가 교환 같은 거 못해요. 엄마가 하지 말라 해가지고 못하고요. 신청 같은 건 저 신청망 있죠? 거기다가 신청해주시면 되고, 제가 바쁜 관계상 그 댓글을 잘 확인 못해요. 그런 점도 양해 부탁드리고요. 네, 안녕. 진짜 안녕.